자, 오늘 이슈는 어제에 이어서 제가 또 하기로 했습니다. 네. 자, 지수가 뭐 거침이 없습니다. 음, 이제 내려가는 걸 까먹었습니다, 지금. 어, 조금만 내려가도 이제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, 이 종목들도 보시면 활발하게 이 움직여요. 그리고 특히 이제 코로나 종목들은 어, 관련된 종목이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많죠. 한 이백 개 넘어 <laughs> 보이는데 그 종목들이 크게 또 하락을 하고 있지 않고 어, 한 이십일선 근처에서는 또 어디선가 물밑듯이 매수 세력이 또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제 특별한 뉴스도 안 나오지만 어, 한 이평선 저점 부근에서 또 끌어올리는 강력한 어떤 탄탄한 매수세가 계속 보여주고 있으니까 긍정적인 모습으로 바라보자, 이렇게 좀 이야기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워낙 지금 이 삼월 십구일 이전하고 이 체격이 달라졌습니다. 어린 아이 체력에서 어른 체력으로 지금 바뀌었죠. 그러니까 고객 예탁금이나 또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래 대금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완전하게 탈바꿈됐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모습이다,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하지만 좀 단기적으로는 너무 좀 오버슈팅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있으니까요. 그 점에서만 좀 유의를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겠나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